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약 두 시간 동안을 열심히 달려서 이곳 고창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고창에는 저희 대림묘목농원의 하우스가 백 동이 넘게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모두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저희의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해드릴 아주 좋은 나무들만 엄선하고 엄선하고 엄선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유태정 사원입니다. 오늘 어떻게 임하실 생각이신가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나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아, 멋집니다. 멋집니다. 자, 우리 대림묘목농원의 얼굴 간판 허정민 과장님입니다. 허정민 과장님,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실 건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아무래도 손님분들이 신품종에 대해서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이 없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발로 뛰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여기는 첫 번째 beyond blue 하우스입니다. 어, 이 beyond blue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도 푸른 색깔을 유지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유럽풍의 정원을 꾸미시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갈대들이죠. 요즘 뭐 핑크뮬리다 뭐 핑크팜파스다 굉장히 인기들이 많은데 앞으로는 이 겨울에도 푸른색을 유지하는 beyond blue가 여러분들의 눈에 많이 띄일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두 번째 하우스 침엽수 하우스입니다. 보시는 대로 굉장히 푸릇푸릇하니 이쁘죠? 제가 여기서 처음 소개해드릴 나무는 겔더랜드입니다. 여러분들이 겔더랜드라고 하면은 처음에는 이제 당연히 익숙하지 않겠죠. 근데 이제 유럽이나 제주도 같은 뭐 관광지 놀러 가시면은 이런 침엽수들로 네모나게 잘라서 미로를 만들어 놓은 미로 정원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 미로 정원에 사용을 하는 나무가 이런 겔더랜드인데요. 겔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맹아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잘랐을 때 다시 네모나게 빠른 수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겔더랜드 같은 경우에는 유럽 자료를 찾아보면은 세모 모양, 네모 모양, 동그란 모양, 별 모양까지 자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전지를 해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원에다가 나만의 나무를 만들기에 굉장히 좋은 겔더랜드입니다.
두 번째 나무 골든 글러브입니다. 여러분들은 오셔가지고 저한테 가끔씩 해주시는 말씀이, 저는 나무를 잘 키우지 못해요. 저는 전지를 할 줄 몰라요. 하지만 나만의 이쁜 정원을 만들고 싶어요. 그런 분들에게 딱 알맞는 나무입니다. 왜냐면은 이 골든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전지를 하지 않아도 알아서 동그랗게 수형을 잡아서 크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 전지를 할 줄 모르시는 분들 다 아주 이쁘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나무 리틀 자이언트입니다. 제가 두 번째 설명해드린 골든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골드 색깔로 알아서 동그랗게 자라지만은 이 리틀 자이언트 같은 경우에는 푸른 색깔로, 초록 색깔로 알아서 동그랗게 자라는 나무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기자기한 정원을 꾸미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골든글러브 리틀 자이언트 둥근 서양 측백이었습니다. 자, 침엽수 한번 보시죠. 자, 세 번째 하우스 황금눈향 하우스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황금색 눈향들이 쫙 깔려있죠. 이 황금눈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뭐 좀눈향이나 블루매트처럼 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늘어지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석축 사이나 절개지에 식재를 하시게 되면은 토양이 유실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어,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이 황금눈향 같은 경우에는 잎 질감이 부들부들하기 때문에 이 한국인 여러분들이 이 부들부들한 것도 좋아하시거든요. 좀눈향 같이 따가운 애들 말고 이런 황금눈향 부들부들한 늘어지는 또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황금눈향 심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겁니다. 어떻게 심어서 어떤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수종은 세덤입니다. 세덤이라고 하면은 조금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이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일반 이끼는 사람들이 밟았을 때나 뭐 밟았을 때 이게 문드러지고 조경 소재로 사용을 할 수가 없지만은 이 세덤 같은 경우에는 네덜란드나 일본에서 조경 소재로 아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저희는 포트로 재배를 하고 있는데 밟아도 사람들이 밟고 다니고 뭐 반려견들이 밟고 다녀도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잔디 대용으로 식재를 하시게 되면은 잔디보다 훨씬 이쁜, 어, 조경 소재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틀란티스라고 해서 저희 대림묘목농원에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는 품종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종류가 많죠. 저희, 어, 대림묘목농원에서는 이십 가지 이상의 세덤을 번식하고 있고요. 전국 최대 규모로 저희가 지금 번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덤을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대림묘목농원을 한번 찾아봐 주시면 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나무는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이 에메랄드 그린 같은 경우에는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 울타리수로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이 에메랄드 그린 삽목 이 년생 포트인데 왜 이 포트에서 재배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유통을 해드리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포트에 재배를 하게 되면은 이 안에 뿌리가 돌기 때문에 그냥 뿌리가 털어서 유-, 묘목으로 식재를 하시는 것보다 더 활착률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트에 재배를 해서 유통을 해드리는 거고요. 이 에메랄드 그린의 특징으로는 일반 측백보다 밥이 꽉 차고 따로 전지를 하지 않아도 알아서 이쁜 원추형 모양으로 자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측백을 식재하시는 것보다 이 에메랄드 그린을 식재하시게 되면은 훨씬 관리하기도 쉽고 이쁜 울타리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에메랄드 그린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메랄드 그린입니다. 아까는 이제 작은 나무를 보여드렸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큰 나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제 키가 백팔십 조금 안 되는데 저보다 훨씬 크죠. 네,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에 한 이 미터 삼십 정도 나오는 나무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원추형인 나무고요. 전지를 따로 하지 않아도 뭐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알아서 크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나무들로 조경, 음, 조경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뭐 울타리를 치시면은 여러분들도 유럽풍의 인테리어, 유럽풍의 조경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나무는 써니 스마라그입니다. 어, 써니 스마라그 함, 써니 스마라그라고 하면은 조금 생소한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에메랄드 그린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늘 저희가 또 설명을 해드리기도 했고, 이 써니 스마라그는 에메랄드 그린의 개량종입니다. 에메랄드 골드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에메랄드 골드는 에메랄드 그린과 뭐 이름은 비슷하지만 키가 크면은 늘어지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써니 스마라그 같은 경우에는 에메랄드 그린과 같이 같은 수형으로 자라는 거죠. 이게 원추형으로. 원추형으로 같은 수형으로 자라면서 골드 색깔을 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뭐 황금빛으로 정원을 물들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써니 스마라그 굉장히 좋은 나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따로 전지가 필요한 나무도 아니고요. 그냥 알아서 원추형으로 자라는 나무이기도 하고, 또 특히나 이 써니 스마라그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림묘목 농원에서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대림묘목 농원에서밖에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무단 번식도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이 써니 스마라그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나무이기도 한데, 네덜란드 같은 곳에 가면은 큰 나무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 오거든요. 저희는 큰 나무들을 보면은 밥이 빠지는 것도 없고 뭐 알아서 수형이 이쁘게 자라기 때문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뭐 크게 어려움 없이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써니 스마라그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나무는 블루엔젤과 문그로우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이 블루엔젤과 문그로우는 요즘 향나무 조경수의 원투펀치죠. 원투펀치. 어, 블루엔젤, 문그로우 두 수종 모두 전지를 하지 않아도 원추형으로 자랍니다. 뭐 전지가 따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이나 나무를 뭐 키우는데 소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매력적인 나무들일 거고요. 이 두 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울타리로 식재를 하셔도 좋고 뭐 차폐형으로 식재를 하셔도 아주 좋은 나무들입니다. 어, 추위에도 강하기 때문에 뭐 중부 위쪽으로 어, 사시는 분들도 충분히 기를 수가 있는 나무들이고요. 어, 지금 저희 대림묘목농원에서 전국 최대 규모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연락을 주시면 아주 좋은 문그로우와 블루엔젤 구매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둥근 서양 측백의 일종인 테디라는 품종인데요. 일단 기존의 서양 측백 같은 경우에는 원추형으로 자라는 성질이 있어서 좀 높게 자라는데, 이 테디라는 품종은 둥근 서양 측백답게 둥그렇게 알아서 수형을 잡아서 나가기 때문에 이제 식재 후 관리하는데 큰 전지나 뭐 큰 관리가 필요 없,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낮게 키우고 싶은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최적의 조경수 중 하나죠.
자, 이번에는 보여드릴 나무는 수국입니다. 수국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목수국, 떡갈잎 수국, 일반 마이크로필라 수국. 어, 그 중에서도 지금 이곳에는 목수국들입니다. 뭐 목수국 중에서도 품종이 굉장히 많죠. 실버돌라, 바닐라 프레이즈, 썬데이 프레이즈, 윔스레드, 뭐 캔들라이트, 라임라이트. 이름만 나열해도 수십 가지인 뭐 목수국들인데, 이 목수국들의 특징은 수국이 나무로 자라기 때문에 나무 수국이죠. 이 나무 수국들은 추위에 강하고 꽃이 원추형으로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 우리 지역은 추워서 뭐 수국이 안 돼요 이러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목수국들입니다. 지-, 이런 목수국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부터 저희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짧게 잘라놨는데, 밑에서부터 잘라서 가지를 벌려서 더 풍성한 꽃을 볼 수 있는 목수국들입니다. 목수국은 뭐 요 정도 설명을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조금 옮겨서 다른 수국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나벨 수국입니다. 이 아나벨 같은 경우에는 핑크 아나벨이라고 불리는 아나벨 수국인데, 지금 보시면 뭐 꽃이 굉장히 작다라고 느끼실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 핑크 아나벨 같은 경우에는 뭐 번식한 지 얼마 안 된 핑크 아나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꽃이 작죠. 하지만 땅으로 옮겨서 이, 삼 년 정도만 키우면은 사람 얼굴보다 큰 아주 빅 플라워를 감상하실 수 있는 핑크 아나벨입니다. 이 핑크 아나벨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제가 네덜란드 출장을 다니거나 하면은 볼 수 있는 수국들 중에서 굉장히 손가락에, 손가락에 꼽을 수 있는 이쁜 수국 중에 하나입니다. 인크레더블 수국입니다. 어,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아나벨 종류고요. 스트롱 아나벨이라고도 불리죠. 이 인크레더블 같은 경우에도 특징은 핑크, 어, 앞서 말씀드렸던 핑크 아나벨처럼 꽃이 굉장히 큽니다. 빅 플라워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대로 아직까지 작은 나무에서도 이렇게 큰 꽃을 보여줍니다. 이 인크레더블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자신만의 정원 꾸미기에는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핑크 팜파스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농원에 오셔서 그라스류들을 많이 찾으시는데 오시는 분들이 핑크 팜파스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 이 핑크 팜파스 같은 경우에는 토끼꼬리 그라스 또는 자이언트 깃털로 불릴 만큼 아주 큰 갈대를 자랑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금 그냥 푸른색밖에 없죠. 지금은 아직 여름이라서 이 핑크 팜파스들이 제 가치를 발휘하지 못하고요. 이렇게 가을이 되면 엄청 크고 또 멋진 갈대를 연출해, 연출해주는 핑크 팜파스입니다. 이 핑크 팜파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모르시다 보니까 자신만의 정원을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잘 맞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죠? 전국 최대 규모로 생산하고 있는 핑크 팜파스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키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키위 열매는 많이 드셔보셨겠지만은 키위 나무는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뭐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이 키위 같은 경우에는 제니 키위라고 합니다. 뭐 기존에 여러분들은 레드 키위, 골드 키위, 그린 키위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은 제니 키위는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어, 기존에 있던 뭐 골드, 레드, 그린 이 키위들은 수분수가 따로 필요했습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남자와 여자가 있어야 열매가 달린다는 얘기고요. 근데 이 제니 키위 같은 경우에는 자가수정 키위입니다. 하나만 심어놔도 열매가 달린다는 얘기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계속적으로 따뜻해지다 보니까 중부지방, 뭐 대전, 천안에서도 키위가 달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내가 중, 뭐 조금 추운 지역에 있어서 키위는 힘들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법, 법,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법한 것 같습니다. 이 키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여기는 뭐 열매 달린 게 없는데 저희 농원에는 열매가 많이 달렸거든요. 그래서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농원에 한번 놀러 오시면 열매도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전국적으로 키위에 대한 열풍이 굉장히 좋아요. 어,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심어 보시고 아이들 교육 쪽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직접 키워서 직접 따서 직접 먹어보면 뭐 마트에서 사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어, 저희 고창에 있는 농장 좋은 나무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한 자리에 또 모였습니다. 뭐 보시면은 여기 황금 눈향이 깔려 있죠. 아까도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황금 눈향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부에서 많이 식재를 하고 있는 홍가시라는 나무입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멋있는 곳에 앉았는데 또 멋있게 마무리 인사를 해야겠죠. 네, 우리 허성민 과장님 오늘 어떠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서 신품종들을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네요.
음, 우리 유태정 사원 오늘 어떻어요?
저도 아직 부족한 실력이지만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나무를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시간이었고 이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저희가 오늘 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뭐 여러분들께 신품종, 뭐 좋은 나무들 소개해드린 영상 많이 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